오, 예뻐 예뻐. 주차장. 일어나라.
얘야 못 일어난다.
<laughs> 일어나라.
얘야 좀 더 자자.
9시다. 일어나라.
얘야 좀 더 자자. 5분만 더 자자.
<laughs> 많이 잤다 지금. 그렇게 해서 1시간이다 지금.
얘야 아침밥 차려라.
일어나라. 아니.
가자. 꿈나라로.
우와, 맛있겠다. 이 마을의 그런 가정식?
응. 옛날 전통 음식이래.
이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했어.
응. 나는 그냥 안전빵.
어, 안정빵 우동.
짜.
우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먹으면 맛있겠다. 그 수육에다가 된장 조금 넣고 밥 싸먹는 딱 그냥 한국식 맛이야. 근데 이게 지금 고기가 4점 들어있거든요. 거의 한 2만 원 가까이 했지. 나 약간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 항상 이런 절임 생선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잔뜩 절여지긴 했어, 진짜. 되게 짤 것 같은 느낌인데 하나도 안 짜고 달아요, 달아. 생선 살은 거의 다 뭉개져가지고 막 그렇게 씹는 식감은 없네. 오늘부터는 그냥 배낭여행으로는 좀 오기 힘든 자동차로 여행을 해야 되는 소도시들을 몇 군데 가볼 건데, 첫 번째로 온 곳은 시라카와고라는 곳입니다. 일본에도 북알프스라고 불리우는 지역이 있어요. 산이랑 계곡이랑 호수 이런 게 너무 아름다운 지역인데 거기도 가볼 거고, 입이 떡 벌어지는 자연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진짜 무슨 동화마을 같네. 여기는 자동차로 오기는 왔는데 걸어서 다니는 여행지거든요. 좋다, 너무 좋다.
엄청 맑아 물.
물, 와, 눈이 1년에 9m 정도 온대.
이 마을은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붕에 눈이 쌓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마을 주민들도 2,000명도 채 안 돼가지고 서로서로 집 보수도 같이 하고 발전시킨 마을이라고 합니다.
아리가토
드저마스.
이게 이로리. 이게 둘러앉아서 이제 따뜻하고 뭐 이렇게 구워 먹거나 여기 막 생선꼬치 막 꽂아서 먹고 그러잖아.
맞아 맞아. 부잣집이다, 부잣집. 눈 올 때 낭만 쩔어 여기. 지붕 구조가 특이하다 보니까 2층이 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긴 하네. 야, 여기 사케 잘못 먹었다가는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진짜 좋다, 그지?
경치 봐.
비보잉하기 진짜 좋은 바닥이야. 여기 집이 다 나무로 지은 거기 때문에 일단 편안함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바깥 풍경이 <laughs> 일단 미쳤네요. 아, 여기는 못 가네.
음,
위에는 뭐 없네. Fire fighting training. 불났을 때 연습. 이게 지금 지붕에 이제 올라가 있는 볕단인데 두께가 이렇게 문득문득 보이는 지붕들이 너무 킬퍼다. 왜 동화마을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진짜 귀엽다.
아니 그냥 이런 시냇물이거든요? 깜짝 놀랐어. 뭐야? 어? 송어야, 송어. 무지개 송어. 야, 너도 가냐? 아니 봐봐요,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그냥 여기 그냥 논밭이에요, 논밭. 문 옆에. 아, 저희는 어제 저녁에 여기 다카야마라는 곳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리틀 교토라고 불리는, 뭐 하는 거야 자꾸?
<laughs> 뭐, 어?
어머 어머 어머, 옷이 이렇게 야해 이거?
자라가 좀 야해.
그래서 이름이 자랑가? 아, 여기 위에다 끼워. 여기에 끼워. 아우, 이빠졌다.
아, 왜 정확동이야?
마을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아, 물론 교토가 더 이쁘겠지만 교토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가 뭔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우리는 밥 먹고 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어.
오늘 리틀 도쿄 보여주기로 했는데 이거 비 와가지고. 참 일본은 아직도 이거를 참 많이 줘.
응, 응, 응.
따뜻하게 데핀 물수건. 저 카페 사실 자주 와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편집하고 와이파이 쓰려고 가는 거 외에는 잘 안 가요.
그럼 뭐하러 와요, 카페를?
커피 마시고 이 분위기를 즐기는 거죠.
저는 커피를 안 먹는데.
아니 커피 말고 다른 음료도 많잖아요.
편의점이 더 싸요.
아, 저 아저씨적인 멘트.
이거 <laughs> 여기 가려고 1시간 반 왔는데, 아, 저기로 들어가면은 저 버스는 나오는데?
はい、行けません。 My car, no entry です。
No?
No entry.
Why? Is there something wrong? Raining? Rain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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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警察で規制しています。
Tomorrow? Tomorrow?
No, no, tomorrow, no, no.
Tomorrow no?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no?
Every day, no.
와, 일단 굉장히 당황스럽네 이거. 아, 이거는 너무 좀 많이 아쉬운데? 아씨, 완전 좀 말렸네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산 중턱으로 온 거거든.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여기 길 보이지? 여기서 더 지체됐다가는 어두워지기만 하고 그냥 갈게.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오늘 공지사항, 긴급사항? 공지사항? 중심부에 있는 나가노 쪽이었어요. 여기 가장 위쪽 북쪽으로 올라가서 배를 타고 홋카이도로 넘어갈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갑자기 너무 이제 날이 덥고 홋카이도를 좀 빨리 갔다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이제 좀 있으면 유럽도 가야 되고 무료 도로로 가면은 16시간 24분이 <laughs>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가는 데만 며칠 걸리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제 머리를 딱 스치는 게 예전에 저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여행하기 좋은 코스를 이메일로 쫙 보내주신 게 있는데 그 분은 중간쯤에서 북해도를 가셔가지고 갑자기 우리가 그런 상황이 된 거잖아. 그래서 급하게 연락을 드렸더니 니이가타에 있는 터미널에서도 가능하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와, 너무 감사하게도 이거는 제가 진짜 죽었다 깨나도 알 수 없는 그런 정보였는데, 그래서 이제 웹사이트 가보니까 오늘 밤 10시 반에 배가 있었고, 지금 이제 눌러보니까 무료 도로는 6시간 12분 나오고 유료 도로는 3시간 26분. 근데 이제 4,300엔이 나와요. 4,300엔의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터미널 간 다음 가능하면 그냥 오늘 밤 바로 그냥 배에 실어가지고 북해도 쏜다. <laughs> 이게 오늘의 계획. 진짜 맹세하건대 이것 때문에 북해도 빨리 가는 거 아닌데 다음 주부터 북해도에서 맥주 축제가 한 10일 동안 하더라고. 지금 이것 때문에 빨리 가는 건 아닙니다. 갑시다, 북해도.
그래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빨리 가는 거야?
한 1시간 정도 온 것 같고 2시간 반이 남았습니다. 배고파갖고 고속도로 휴게소 그래서 밥 좀 먹고 갑시다. 뭐야, 저희가 좀 다이어트도 이제 좀 약간 하려고 약간 지금 각 잡고 있어가지고 오이 비빔밥 해 먹겠습니다.
야, 밥 먹어라.
네, 어머니. 비주얼이 좀 요상하다잉? 살 좀 빼려고 이제 뭐야 밥도 이 쥐똥만큼.
이 비주얼이 맛있는 거야?
나는 좀 더 맵게. 오, 근데 맛있는데요? 좋다 이거. 되게 간단하고.
진짜 여름에 종종 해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오늘 홋카이도를 갈 수 있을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아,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
현지인들은 이제 인터넷으로 예매를 할 거란 말이지. 내일은 배가 없대. 안 되면 며칠 거기서 또 뻐겨야 될 수도 있어.
카드도 된다.
お客様恐れ入ります。お客様のお車なんですが、キャンピングカーでしょうかね。
아,
캠핑.
確認させていただいてよろしいでしょうか。
はい、キャンピングカーでございますかね。はい、乗車定員何名ですか？
아.
乗れる人数。
그거.
신기하네.
이미 차요금이 확정되었어요.
아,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구글맵에 나오는 그 가격을 믿으면 안 되겠구나.
응, 응.
캠핑카 할증이 붙는구나. 이거는 그 앞머리가 그 눈을 자꾸 찔러서 그래요.
한 2,000엔 정도는 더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몇 시야? 5시 25분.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좀 많이 드셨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저 부스도 지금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얼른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지금 5시에 막 다 퇴근한 거 아니야? 도마코 마이시로 가는 배를 타고 싶습니다.
너무 늦었나?
여기 벨이 있길래 내가 눌러봤어.
오, 아,
캠핑카.
あ、キャンピングカー。
아, 플리즈.
はい。あ、本日の、苫小牧。
네, 오늘 밤 좋습니다. 지금 여자친구가 쏘리.
あ、すいません。
지금 아내가 자동차 등록증과 운전면허증, 여권을 가지러 갔습니다.
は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あ、はい。ここがいっぱいなので、はい。2番目に、安い、9400円。
이게
음.
はい。
94,000원이래.
1인이?
히토리?
1人、はい。
아, 우리 복귀리 체크 좀 하겠다는데? 코리아. 일단 오늘 갈 수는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아.
내일 오면은 홋카이도 도착하겠다.
홋카이도야? 대박이다.
40만 원 썼습니다. 홋카이도로 간다.
어제 갑자기 거기 하면서 왔는데.
참 이게 나도 신기해. 내가 지금 이거를 탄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모든 공은 진짜 그분께
아, 구독자님이 너무 도와주셔가지고. 네.
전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미에현 가면 뵙겠습니다. 아이고, 배 시간이 이제 좀 남았으니까 운동을 좀 하려고. 캠핑카 살면서 운동을 좀 해야 돼.
팔도 넓어져.
격하게 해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그리고 이것도 약간 바꿔봐봐. 이게 현진영 공지 고! 뭘 춤이야? 자꾸 안 불러? 들어가고 싶어서 그래. 1, 0, 7, 8. 아, 땀. 아, 힘드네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현재 시각은 9시 25분. 지금 이 배에 타려고 많은 차들과 저기 있는 배를 탈 건데, 제가 탔던 배 중에서 좀 제일 커 보이는 것 같긴 해요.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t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begins to fall? I'm waiting here for you. Won't you answer my call? Don't you wanna get cozy with
배를 탔으니까 좀 보자면 3층에 코인 세탁방도 있고 담배 피는 곳, 그냥 이런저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bathhouse 사우나가 있네요. 사우나 있고 4층에 이제 카페, 스포츠 코너. 4층이 좀 뭔가 재밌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좋다. 이거 바다 보면서 마사지. 제가 나름 한국에서 배를 많이 타고 차라는 쪽 많이 해봤잖아요. 뭐 한국이랑 비슷해. 뭐 크게 다른 건 없어. 호떡 뒤집개로 탁탁탁탁 하는 거. 아, 여기 오락실. 뭐 내가 그렇게 할 만한 게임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배 타고 그동안 많이 다니면서 제일 exciting 했던 건 여수 제주였나? 배 안에서 생맥주에다가 회무침 파는 거. 그게 제일 <laughs> activity 했던 것 같아. 이 삿포로 클래식 있잖아. 내가 맥주에 대해서 진짜 진심이잖아. 내가 체코를 가기 전까지만 해도 내 인생 최고의 맥주가 뭐냐 하면 삿포로 클래식에 항상 이야기했었어.
음, 음,
근데 이거는 삿포로에서밖에 안 팔아. 홋카이도에서밖에 안 팔아.
음.
근데 얘가 내가 한 10년 전에 먹고 지금 처음 먹는 거야.
맞나?
죽인다.
오,
일단 캔맥에서 죽인다.
어.
큰 배라서 좀 안심을 했는데 오, 너무 이거 너무 흔들려가지고 막 멀미해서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새벽에 깼다가 12시까지 자버렸네요.
맛있게.
튀김 우동. 어제는 어두워서 몰랐는데 상당히 더럽습니다. 루쌤 괜찮아?
응.
멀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응.
와, 어떤 분이 안 알려줬으면은 밑에서 계속 돌았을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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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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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때?
시원하다.
시원하다.
확실히. 그거 알아? 이렇게 손 이렇게 한 다음에 시속 100km로 달리면 바람이 손에 이렇게 막 대잖아.
미쳤어?
느껴진다!
미쳤냐?
오, 또.